오늘의 말씀은 신명기의 주제와 같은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도대체 신명기가 어떠한 책인가? 신명기의 이름의 뜻, 우리가 이제 신명기 이렇게 하는데 이것은 한자어로 이렇게 되풀이, 거듭, 거듭한다, 이 뜻의 그 신자를 쓰고 명자는 말씀명, 즉 목숨 명자와 똑같이 쓰는데 거듭 말씀을 기록하라. 거듭 거듭 너희에게 신신당부한다. 말씀을, 이 율법을 너희들이 기록하라. 그리고 읽고 그대로 행하라. 이런 의미로 신명기가 사용되어지고 있는데요. 십팔 절에 보게 되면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 보관한 이 율법서를 등사하여 할 때, 이 등사한다라고 할 때 이게 헬라어로 듀테로 그리고 루미움입니다. 듀테로라고 하는 건 거듭, 다시 이런 뜻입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그 뒤에 루미움은 율법이라는 뜻인데 이 말씀을 거듭 등사, 다시, 다시 한번 적어라 이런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 말씀은 신명기의 그 제목이 붙게 된 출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이 신명기는 누가 썼는지는 다 아시잖아요. 모세의 마지막 책입니다. 모세가 사십 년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난 후 이제 죽음을 앞둔 한 달 정도 남은 삶 앞에서 어, 광야에서 태어나서 장성했고 그들이 이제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어, 다시 한번 어, 출애굽했을 그 초창기에 시내산에서 받았던 하나님의 율법을 젊은 세대에게 전해주고, 전해줄 뿐만 아니라 그것을 해석하고 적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말씀을 너희가 붙잡을 때 어떠한 삶이 펼쳐지게 될지, 하나님이 무엇을 이 말씀으로 축복을 약속하고 있는지를 어, 다시금 해석하고 적용해 준 말씀이 신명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신명기는 율법의 해석과 적용, 이게 완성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마태복음 사 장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을 때 세 가지 시험을 모두 말씀으로 물리치십니다. 어, 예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은 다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의적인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친 것이 아니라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 아니다, 이렇게 신명기에 있는 말씀들을 가지고 사탄을 물리치시는 이러한 장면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모세의 율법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더냐라고 할 때 신명기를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신명기의 내용은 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사람들이 어떻게 그 말씀을 잘 내 삶에 적용을 해야 하는지 그 적용점을 해석을 정확하게 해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다섯 권의 성경을 기록을 했는데 창세기 그리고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를 그리고 신명기를 기록을 했는데 신명기는 모세 오경의 마지막 끝에서 이 기록된 성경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할 것인지를 이야기를 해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를 아무리 잘 배웠어도 민수기를 잘 공부를 했어도 신명기가 틀어져 버리면 이건 음, 온전히 배운 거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어, 창세기의 성경을 해석하는 그런 관점들이 어, 신천지나 다른 이단 단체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디에서 달라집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후에 그들이 어, 성령님을, 구원론을 어떻게 적용하느냐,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단으로 갈라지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신명기의 책의 위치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를 정확하게 우리에게 해석해주고 그것을 우리들에게 어떻게 적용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읽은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과 이십 절에 나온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너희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주변의 나라들처럼 우리도 왕을 세우자고 할 때 그 왕이 꼭 명심해야 될 게 있다. 그 왕은 다른 이방 나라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이 아무리 유능하더라도 그런 사람을 왕으로 세워서는 안 된다. 그리고 어, 반드시 어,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사람을 세워야 하는데 그 왕은 군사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애굽에 있는 말을 가져오지도 말고 그 애굽에 있는 말을 가지러 내려가지도 마라. 그리고 아내를 많이 두어서 그 마음이 미혹되게 말 것이다. 그리고 은금을 자기를 위하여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우리의 역사를 살펴보게 되어지면 우리 역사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역사에 왕들이 하는 짓은 성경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그 짓을 다 합니다. 군사력을 극대화시키는 겁니다. 어, 고대 전투에 향방을 가르는 것은 어, 기병이었습니다. 이 기병들이 얼마나 많이 있고 얼마나 훈련되었는가. 특별히 음, 이 우리 이제 동북아시아 쪽에 이 기병들은 가장 강력했던 것이 어, 우리 고구려 시대의 기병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또 어, 우리들이 이 땅이 그 병자호란 때 아주 초토화되었을 때 그때도 어, 저 어, 여진족이 기병을 이끌고 압록강을 넘어서 서울까지 그저 얼마 되지 않는 한 오천 명밖에 되지 않는 그 군사력이 쉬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저 북방에 있는 어, 그 진들이 있고 어, 당시에 임경업 장군이 지키고 있었던 백마산성이 있었는데 그쪽에서 야, 적이 쳐들어왔다. 빨리 파발을 보내라. 그런데 그 파발보다 거의 파발의 속도로 어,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임금들은 여차하면 어, 의주로도 도망쳤지만 강화도로 몽진해서 도망을 칩니다. 그런데 강화도 가는 길목을 잘라버립니다. 그러니까 남한산성으로 어, 들어가게 됐고 결국 우리 임금 인조가 어, 나와서 당태종 앞에서 어, 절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수모를 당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어, 대략 한 삼십만 명 정도가 어, 저 중국으로 끌려가는 이런 아픔을 당합니다. 그만큼 고대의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 나라의 흥망성쇠를 가를 정도로 군사력의 핵심이었습니다. 지금 군사력의 핵심은 핵무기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제 군사력을 미국에서 방위산업은 이제 니네가 해라 해서 그거 주어서 우리나라 방위산업에 지금 뭐 케이 나인 자주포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지금 돈을 쓸어 담고 있는 이런 형태로 어 지금 우리나라가 부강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고대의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건데 이 말이 결국은 무참하게 짓, 짓밟히고 이 말로는 더 이상 기병으로는 승부를 낼 수가 없다. 이것을 보여줬던 그 사람이 알렉산더였습니다. 알렉, 알렉산더가 밀집 대형으로 칠 미터짜리 창을 가지고 그 스프랑크인가요? 이런 밀집 대형으로 페르시아의 기병을 그 물리치면서 그 알렉산더의 그 대제국을 만들어 내게 되어지는데, 그 전까지는 거의 이 말씀이 쓰여지던 시대에는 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왕의 군사력의 그 자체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게 되면 말을 절대 욕심내지 마라. 그 말 가지러 그 애굽에 그 좋은 말을, 우수한 말을 너희들이 가지러 애굽에 가서 손 비비려고 하지 마라. 그리고 두 번째는 왕들은 대부분 주지육림에 빠집니다. 돈이 있으니까 여자를 많이 둬요. 아내들을 많이 둬요. 니네들 그 짓거리 하지 마라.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다. 그냥 한 아내를 두고 잠언에서 말하듯이 젊은 날에 얻은 아내와 함께 너는 행복한 삶을 살아라. 그것이 인생의 최고의 복이다. 이렇게 절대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그래요. 근데 어때요, 여러분? 사울왕도 그랬고 사울왕이 차라리 나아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다윗왕 어때요? 여덟 명의 아내를 둡니다. 그리고 그 아들은 어때요? 천 명을 둡니다. 그러니까 왕이 되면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그 나중에 하나님께서는 자꾸 이스라엘이 말을 자꾸 가져오니까 야, 말의 힘줄을 끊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두 말의 힘줄을 끊어. 니네가 그거 의지하면 안 돼. 나를 의지해야 돼. 그리고 세 번째로 당부한 게 뭐냐면 은금을 자기를 위하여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여러분, 은금을 쌓지 말라고 한 게 아니라 자기를 위하여 쌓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 돈을 경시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돈 없이도 살아도 돼. 이게 아니라 돈을 누구를 위하여 쌓지 말라고요? 자기를 위해서는 쌓지 말라. 그럼 누구를 위해서 쌓라, 쌓라는 말이에요? 적극적으로 네가 불의하게 흘러가는 돈들이 너무 많다. 정말 간교하고 더럽고 추악하고 자기만을 위해서 천년만년 자기의 배와 자기 후손들의 배를 위해서만 그렇게 쌓는 그러한 불의한 재물, 그거 너는 쌓지 말라. 이건데 쌓지 말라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위하여 쌓지 말라는 거예요. 실력 있는 사람들은 재물을 쌓아야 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쌓아야 합니다. 교회의 아성을 위해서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쌓아, 쌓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건물 짓고 뭔가 크게 뭔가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웃의 약함들을 흘려보내고 어두운 곳을 밝게 하고 어, 고통받는 곳을 몸부림치며 신음하는 곳들을, 그런 결박들을 풀어주기 위해서 물질이 흘러가도록 그런 능력 있는 사람들은 재물을 쌓아야 합니다. 그러나 자기를 위하여 쌓지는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이것을 해내기 위해서 왕이 자기를 지켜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구한 복의 날을 가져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명령한 것이 뭐냐면 십팔 절을 보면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 보관한 이 율법서를 등사하여, 이 율법서를 등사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듀테르 로미오, 등사하라, 듀테로, 반복하라, 반복해서 다시 한번 적어라. 그리고 이것을 왕에게 주는 겁니다. 그리고 십구 절을 보면 평생에 자기 옆에 두어 읽어서 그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말합니다. 그리하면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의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여러분, 한마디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이 말씀을 등사하여 왕 옆에 두고 그것을 읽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하기만 하면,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형제 위에 올라설 일도 없고 교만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명령에 따라서 좌우나 우로 치우치지 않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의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그들의 삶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강력한 말이 없어도, 아내가 많지 않아도, 은금을 나를 위하여 쌓아두지 않았어도 하나님께서 그와 그의 후손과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평안하게 복되게 축복해 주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결국 무엇을 배우라고 하는 거냐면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무엇으로 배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래서 이 말씀을 등사하여 다시 한번 적어서 왕 옆에 두어라, 읽게 해라. 그리고 이 말씀을 지키게 해라. 그래서 절대 교만하지 않게 하라. 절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라. 그리하여 그리해야만이 복받을 수 있다. 이게 신명기의 내용입니다. 창세기를 알고 있고요, 출애굽기를 알고 있고요, 레위기를 달달달 외우고 있고요, 민수기를 알고 있어도 이것을 모르면 말짱 도루묵이라는 거예요.
모세가 자신의 인생 백이십 년을 살고 딱 한 달 정도 남겨두었습니다. 모세가 이제 그의 후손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해석과 적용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앞으로 왕을 뽑을 것이다. 그런데 그 왕 앞에 이 말씀을 등사하여 읽고 지키게 하라. 그래서 교만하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면, 말을 의지하지 않고 아내를 많이 두고 주지육림에 빠지지 않고 은금을 자기를 위하여 쌓아두지 않게만 해라. 그리하면 내가 책임져 주겠다. 모세가 마지막 끝자락에서 피를 토하며 설교했던 것이 신명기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일일입니다. 딱 이천이십오 년도가 한 달 남았습니다. 여러분은 올 한 해 어떻게 사셨습니까? 잘 살으셨습니다. 충성하며 헌신하며 봉사하며 어려움 속에서도 예배를 지키고 사람을 섬기고 교회를 세우느라 무진장 애를 쓰셨습니다. 지금 이때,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듀테로노미오, 신명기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교만하지 않아야 합니다. 올해 내가 이만큼 열심히 했고 이만큼 충성했으니 마음이 높아져서 형제 위에 올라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중심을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한쪽으로 치우쳐서 이쪽만 보고 이쪽이 다야, 이쪽으로 가야 돼. 아니야, 나는 좌측으로 가야 돼. 나는 내 생각은 굉장히 좌편향적이야. 나는 진보야. 나는 이쪽으로 가야 돼. 나는 굉장히 우편향적이야. 나는 보수야. 나는 이쪽으로 가야 돼. 여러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신명기를 앞에 두는 겁니다. 신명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뭡니까? 너는 마음을 이쪽도 주지 말고 저쪽도 주지 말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한 가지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여기서 이웃이 누굽니까? 바로 우리의 형제 자매들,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한 달밖에 남지 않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회복해야 할 자리가, 마음의 상태가 바로 신명기입니다. 저는 지난 한 주 내내 고민을 했습니다. 아모스서를 지난주에 이제 마치는데 다음 주부터 도대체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되는가? 왜냐하면 제가 성실하게 새벽 제단을 쌓으면서 그리고 수요, 금요 이렇게 예배를 진행을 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한 삼분의 이 이상을 다 설교를 했어요. 저는 제 평생의 목, 목회를 하면서 어, 이 성경을 전체를 한번 다 설교를 하는 게 제 목표였기 때문에 많은 설교, 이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뭐, 아니, 민수기까지 다 했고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시편부터 시작해서 쫙 했고, 그리고 역사서로 돌아와서 사무엘 상하 다 했고 열왕기 상하 다 했고 역대 상하만 안 했어요. 그리고 어 이제 에스라도 했고 그 뒤에 이제 느헤미야도 했고 뭐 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우리가 했, 했었던 것처럼 소선지서도 다 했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누가복음만 안 했고 에베소서만 안 했고 뭐 요한계시록까지 신약성경도 거의 설교를 다 해버렸어요. 그런데 도대체 이거 끝나고 어디서 설교를 해야 될까 고민하고 괴로워하는데 어제 저녁까지도 말씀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어디를 설교해야 되나요? 다시 시편으로 갈까요? 잠언으로 갈까요? 그러는데 딱 한 달 남은 올해를 생각하며 내년 내일 아침 내가 축복의 편지를 써야 되는데 라고 그 편지를 쓰다 보니까 한 달 남았을 때 이게 저한테 신명기로 가더라고. 아, 나 신명기 안 했구나. 아, 신명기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급하게 말씀을 준비하고 신명기를 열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신명기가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앞전 세대들이 코로나 이후에 참 그 신앙들을 놓치지는 않았지만 얼마나 지금 우리 시대가 위기이고 다음 세대가 없는, 다음 세대가 이 교회를 떠나버린 이런 아픈 시대를 우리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무 속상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금 우리 앞에 하나님의 말씀인 듀테로노미노, 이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한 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삶의 가치는 돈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삶의 가치는 명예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삶의 가치는 육신적인 건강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삶의 가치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장구하도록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잡을 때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이 말씀의 해석과 적용을 그들 스스로에게 할 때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저는 제 자식들이 있습니다. 어제도 제 자식들하고 밤중에 심각하게 열 시간 넘도록 고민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했습니다. 너가 그렇게 힘들거든, 너가 그렇게 어렵거든, 그렇게 앞이 보이지 않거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 예수님을 네 인생의 목적으로 삼아. 새벽 기도라도 나가봐. 말씀을 붙잡아야 돼. 너한테 하나님은 누구니? 너한테 하나님의 말씀은 뭐니? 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며 늦은 밤까지 신앙의 권면을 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제 다 장성해 가고 있습니다. 걔네들이 말씀에 대한 의심과 말씀의 가치가 무엇인가 뭔가 있는 거는 같은데 아직 자기들 것으로 경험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아버지를 만들었고 이 말씀이 엄마를 만들었고 이 말씀이 우리 가족을 만들었어. 이 성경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우리 교회를 만들었어. 그리고 우리를 지켜가고 끌고 가고 있어. 너도 한번 이 말씀 앞에 붙들리고 이 말씀을 따라 가고 싶지 않니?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니? 저는 어제 신명기를 우리 자녀들에게 말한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겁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우리의 왕이 된, 우리가 살아오면서 우리 각자는 왕이 돼버렸습니다.
우리의 경험이 왕이 되어버립니다. 우리의 생각이 왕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시퍼렇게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자신이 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목사 자신이 왕이 될 수 있고 이 교회에 영향력 있는 장로님이 왕처럼 행동할 수도 있습니다. 내 가정에 들어가면 내가 왕입니다. 내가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만들어낼지, 내가 어떤 기조로 살지, 내가 무엇을 입을지 다 내가 왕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순간들마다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왕이 되어 하나님을 부리고 있는지도 생각해봐야 합니다. 내 말과 내 삶과 내 행동이 과연 나는 왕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송축하는 삶으로 내 삶을 드리고 있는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너희가 왕을 뽑거든 그 왕이 교만하지 않도록 이 말씀 율법서를 등사하여 그 옆에 두고 읽고 지키게 하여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래서 너와 그의 후손과 그의 나라가 영원토록 장구하도록 내가 지켜줄 테니 이것을 꼭 지켜야 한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베드로는 우리에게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우리를 설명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찌 되었든 간에 왕입니다. 동시에 제사장입니다. 우리 남은 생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신신당부하는 그 신자를 쓰고 있는 신명기 앞에서 이번 한 달 멋지게 살아내시고, 아멘. 이천이십육 년도를 소망 가운데 아름다운 이 가교라고 할까요? 아름다운 다리 역할로 이 신명기가 우리를 복된 이천이십육 년도로 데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남은 생에 이제 한 달 남았다고 해봅시다. 아니, 일 년 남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한 달 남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일주일 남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하루밖에 안 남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후손들에게 무슨 말을 하실랍니까? 모세가 그 심정으로 신명기를 썼다는 걸 기억하시고, 이 신명기를 우리가 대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더욱 온전해지고 더욱 기쁨과 생명력 충만해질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